유월 십삼일 화요일 예레미야애가 삼 장 오십오 절로 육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심히 깊은 구덩이에서 주의 이름을 불렀나이다. 주께서 이미 나의 음성을 들으셨사오니 이제 나의 탄식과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가리지 마옵소서. 내가 주께 아뢰 날에 주께서 내게 가까이 하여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셨나이다. 주여, 주께서 내 심령의 원통함을 풀어주셨고 내 생명을 속량하셨나이다. 여호와여, 나의 억울함을 보셨사오니 나를 위하여 원통함을 풀어주옵소서. 그들이 내게 보복하며 나를 모해함을 주께서 다 보셨나이다. 여호와여, 그들이 나를 비방하며 나를 모해하는 모든 것, 곧 일어나 나를 치는 자들의 입술에서 나오는 것들과 종일 나를 모해하는 것들을 들으셨나이다. 그들이 앉으나 서나 나를 조롱하여 노래하는 것을 주목하여 보옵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의 손이 행한 대로 그들에게 보응하사 그들에게 거만한 마음을 주시고 그들에게 저주를 내리소서. 주께서 진노로 그들을 뒤쫓으사 여호와의 하늘 아래에서 멸하소서. 아멘. 오늘 본문 오십오 절로 육십육 절까지의 말씀은 하나님께 기도의 응답과 원수들에 대한 심판을 간구하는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이 좀 독특한 것은 과거와 현재의 시제가 융합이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레미야가 죽음과도 같은 절망에 빠져 있을 때에 그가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에 건져냄을 받은 그 경험을 이야기하면서 현재의 유다가 죽음과 같은 절망에 빠져 있지만 과거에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듣고 응답해 주신 것처럼 지금, 어, 위기에 빠진 유다도 하나님께서 건져내 주실 것을 믿습니다 라는 확신에 찬 기도를 올리고 있는 내용입니다. 우선에, 어, 예레미야는 자신의 경험을 오십오 절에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여호와여, 내가 심히 깊은 구덩이에서 주의 이름을 불렀나이다. 어, 유다 백성들에 의해서 본인이 죽음 직전에 절박한 상황에 이르렀을 때에 그가 주의 이름을 불렀던 경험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때에 주님께서 이미 나의 음성을 들으셨사오니 이제 나의 탄식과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가리지 마옵소서. 이미, 어, 비극적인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신 것처럼 이제는 유다 백성들의 회복을 위한 기도를 드리니 주님께서 귀를 가리지 마시고 들어주시기를 원합니다. 반드시 들어주셔야만 됩니다. 라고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오십칠 절 이하도 같은 내용인데요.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한 가지만 좀 은혜를 나누고 싶은 것은 오십오 절 이하의 오늘 본문 내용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이미 예레미야가 과거에 어, 깊은 웅덩이에서 주의 이름을 불렀고 그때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어 건져낸 너무나도 정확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지금 유다 백성들 가운데도 그와 같이 행해 주십시오. 그와 같이 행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라는 기도 응답의 경험으로 인한 확신에서 오는 너무나도 분명한 이 기도는 반드시 응답될 것입니다. 라는 확신에 찬 기도를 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예레미야는 과거에 본인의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셨던 내용들을 반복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저 자신을 좀 돌아보게 되었는데, 특별히 우리 의정부 비전교회가 영광교회와 비전공동체가 연합이 되어서 의정부 비전교회라는 이름으로 출발하게 되고, 그때에 어, 과거로부터 있었던 모든 성도님들이 아시는 것처럼 얼마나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를 들으사 그 모든 어려움들을 극복하고 어느 순간 이 건물을 경배로 받을 뿐만 아니라 지금은 분립까지도 하고 또 두 번째 분립을 준비하는 놀라운 부흥을 경험하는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수많은 우리 기도를 들으셨잖아요. 우리가 그 기도의 응답, 기적을 경험했잖아요. 그러니까 예레미야로 이야기를 하자면, 하나님, 우리 교회가 위기 가운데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때에 이렇게 놀랍게 축복해 주시고 기적을 베풀어 주셨던 것처럼 이후로 우리가 몸된 기도, 교회를 위해서 또 각자 마음의 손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과거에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확실하게 응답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라고 호소하는 것이 예레미야가 오늘 본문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내용이거든요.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과거에 아 그렇지, 하나님께서 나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너무나도 분명하고 완벽하게 풍성하게 응답해 주셨지라는 것을 저도 되새겨 보면서 과거에, 응, 과거에 응답해 주셨던 하나님께서 오늘 현재 또 미래에도 응답해 주시겠지라는 확신으로 기도할 마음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혹시 기도할 때에 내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될까? 내 기도는 응답이 될까? 의심하면서 기도하고 있지는 않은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레미야는 너무나도 확신에 찬 기도를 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과거에 그가 기도했고 그 기도대로 응답된 경험이 있고 그것을 예레미야가 잊지 않았기 때문에 그 경험을 근거로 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를, 나의 기도를 응답해 주실 것이다, 확신에 찬 기도를 하고 있다라는 것을 기억을 한다면 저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기도할 때에 이게 응답이 될까? 의심하는 기도가 아니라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해 주십니다라는 확신에 찬 기도를 드릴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확신에 찬 기도를 드리는 그 기도에는 힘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응답될 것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새벽에도 또 뜻을 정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마다 과거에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응답해 주셨던 것들을 반드시 회상하고 기억해내고 그 하나님께서 지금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또한 동일하게 응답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라는 믿음의 확신에 찬 기도로 기도 생활을 해 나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한 가지만 더 나누면 지금 예레미야의 이 기도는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것만이 이 위기를 탈출할 수 있는 유일한 탈출구다라고 또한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현재 나의 삶 가운데 기도만이 유일한 탈출구이고 기도만이 유일한 살 길이다라는 것을 또한 반드시 기억하고 기도 생활을 다시금 회복하고 뜨겁게 믿음으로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예레미야는 나라가 정말 위기를 통과하고 있지만 자신의 과거의 경험을 되살려서 과거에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때 응답해 주신 것처럼 이제 유다 백성을 향한 기도에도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라는 확신에 찬 기도를 드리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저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기도할 때에 의심하는 기도, 힘이 없는 기도가 아니라 내 기도는 반드시 하나님께 상달되고 응답될 것이다라는 확신에 찬 힘있는 기도 생활을 해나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더하여서 예레미야는 기도만이, 하나님의 응답만이 유일한 탈출구임을 알고 기도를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사랑하는 성도님들 반드시 다시금 기도의 불을 지펴 타오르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기도의 불을 끄지 않고 기도에 전심전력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